온라인 판매에 관심 가지시는 분들이 중국 구매대행, 일본 구매대행, 그리고 식품 위탁 중에 어떤 게 좋냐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세 개 다 해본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중국 구매대행으로 시작을 해서 일본 구매대행까지 확장을 하고, 그 다음에 소싱을 하다 보니까 경쟁 강도 좋은 키워드들이 막 보이니까 어, 이것도 해볼까라는 마음에 국내 식품 위탁까지 확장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 가지를 다 하고 있는데요. 일단 개념부터 말씀드리자면 중국 구매대행이랑 일본 구매대행은 말 그대로 구매를 대신해드리는 그런 사업이거든요. 중국이나 일본, 뭐 타오바오, 라쿠텐, 아마존 재팬 이런 곳에 있는 상품을 국내 마켓에 등록을 하고 주문이 들어오면 그 상품을 직접 구매를 해가지고 고객한테 바로 보내드리는 그런 일입니다. 그리고 국내 식품 위탁은 식품 도매 사이트, 그러니까 도매가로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들에 가입을 해서 그 상품들을 쿠팡이나 네이버 같은 국내 사이트들에 등록을 한 다음에 주문이 들어오면 도매가로 구매를 해서 고객한테 보내주는 그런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제일 먼저 시작한 건 중국 구매대행인데요. 먼저 장점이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 사업 모두 재고 없이 시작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자본을 많이 들이지 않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낮은 사업이에요. 이 장점들은 모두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제외를 하고요. 중국 구매대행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상품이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어, 타오바오에 검색하면 상품들이 진짜 많고 한 가지 상품을 여러 판매자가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품절이 되더라도 좀 대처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거든요. 그리고 가격 경쟁이 조금 비교적 덜합니다. 다른 사업과 비교해서 덜하다라는 뜻이고요. 이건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일본 구매대행이라고 하면은 어떤 브랜드의 모델명이 있어요. 그럼 모델명으로 검색하면 가격 비교가 굉장히 쉽게 되거든요. 소비자 입장에서. 그런데 중국 상품은 어, 이게 키스트 퍼즐이라는 어, 다이소에 판매하는 건데 이걸 예를 들자면 이걸 키스트 퍼즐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쇠고리라고도 할 수 있고 한 가지 상품에 대해서 다양한 키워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모델명은 없죠. 브랜드 상품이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가격 비교를 하기가 조금은 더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가격 경쟁이 덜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제 이게 장점이라면 장점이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씨에스가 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좀 퀄리티가 낮은 상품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고객한테 씨에스가 좀 들어올 수가 있고, 이런 씨에스가 많이 생기다 보면 그만큼 스트레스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식재산권과 정가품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다른 사업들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중국 구매대행이 훨씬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지식재산권 침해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상품에 보이는 패턴이라든지 뭐 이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품, 가품 이슈가 생길 만한 상품들은 소싱하시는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예시로 초보 셀러분들이 지식재산권이나 뭐 정품, 가품에 대한 인지가 없이 시작하신 분들은 마켓 정지나 마켓 퇴선 같은 처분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일본 구매대행인데요. 일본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브랜드 상품을 소싱을 하기 때문에 상품에 대한 신뢰도가 일단은 있어요.
그리고 상품 퀄리티도 약간은 보장이 되어 있어요. 또 브랜드 상품이다 보니까 객단가가 높기 때문에 판매되는 수량에 비해서는 매출이 좀 잘 나오는 편이고요. 그 브랜드에 대한 팬층을 확보를 하게 되면 내 마켓에 대해서도 단골 고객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브랜드들만 좀 잘 알면 일본 상품 같은 경우는 소싱이 그나마 쉬운 편인데요. 상품을 선정하는 게 쉽지 사실 단점이라고 하면은 이게 정품인지 가품인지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어떤 상품들은 상품을 등록했을 때 별 문제 없이 등록이 되는데 쿠팡 같은 경우는 상품 등록이 보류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품을 어디에서 소싱을 했고 어디에서 유통을 해왔는지 그런 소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게 조금 일본 구매 대행은 어렵습니다. 아마존 재팬이라 해서 모두 정품은 아니고 여기 안에서도 또 중국 판매자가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게 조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단점이라 하면은 배송 대행지가 중국만큼 잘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사진도 사실 부족하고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인건비가 비싸기 때문에 중국만큼 시스템이 잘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일본 배대지 전체가 다 그런 분위기고요. 그리고 판매자랑 소통도 조금 어려워요. 알리왕왕처럼 실시간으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부족하다 보니까 조금 상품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구매대행은 상품 원가가 조금 비싼 편이다 보니까 우체국을 통해서 상품을 다시 보내야 되는 경우도 종종 생겨요. 중국은 사실 보낼 일이 잘 없거든요. 원가가 비싸면 비쌀수록 상품 무게나 크기도 엄청 크고 무겁기 때문에 상품을 보내는 비용이 더 비싸져요. 근데 일본은 상품을 다시 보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상품이 작아도 원가가 비싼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 구매 대행을 하시게 되면 우체국을 가실 일이 종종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국내 식품 위탁인데요. 자, 국내 식품 위탁은 아무래도 구매 대행보다는 배송기간이 짧다 보니까 조금 정산 주기가 짧아지고요. 그리고 씨에스가 쉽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소싱해온 곳이 도매처 사이트다 보니까 일단은 국내고요. 그리고 대화가 잘 됩니다. 그리고 상품에 대한 씨에스를 거기에서 처리해주는 부분이 있어서 씨에스가 좀 쉬워요. 상대적으로. 그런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어, 저는 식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식품에 한정된 이야기이긴 하지만 시즌성 키워드들이거든요, 전부. 그래서 어떤 상품 하나에 매출이 몰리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대부분 시즌성 키워드다 보니까 어, 이거 상품 좀 팔리네 싶으면 시즌이 종료되고 어, 또 팔리기 시작하네 하면 트래픽이 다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한 상품에 매출이 몰리는 경우에 위너에 매칭이 되거나 경쟁이 붙으면 그것도 조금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얼마 전에 생선 상품을 판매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가구매라든지 이런 작업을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판매가 잘 됐어요. 근데 어느 순간 주문이 뚝 끊기면서 그와 동시에 어떤 판매자한테 문자가 왔는데 어, 위너에 묶였다고 저한테 상품 삭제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심지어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리뷰가 한 아홉 개, 열 개 정도 달려 있었는데 아홉 개가 저희 마켓 리뷰고요. 하나가 그분 거 리뷰였어요. 근데 저한테 삭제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어, 분리를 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그냥 내비뒀는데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게, 어, 똑같은 상품이라고 인식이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어, 시즌 중에 그렇게 묶여버리면 그 상품은 어느 정도 포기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좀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제가 중국 구매대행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일본으로 넘어가서 소싱을 막 하는데 어, 일본 되게 쉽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뭐 몇 가지만 일본 브랜드에 대해서 알면은 굉장히 소싱하는 게 그냥 그 브랜드에 대한 상품을 가지고 오면 되는 거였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느껴졌거든요. 근데 하면 할수록 어렵다고 느낀 게 어, 어떤 브랜드는 등록이 되고 어떤 브랜드는 정품 소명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이게 중국 판매자가 판매한 상품까지 다 걸러줘야 되니까 조금 어렵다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국내 식품 위탁 같은 경우는 그냥 테스트 삼아 올려본 게 운이 좋게 그냥 매출이 터졌거든요. 그래서 터졌다고 하긴 좀 뭐하지만 한 개 상품이 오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났어요. 그럼 제 기준 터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식품 위탁을 좀 계속 꾸준히 해보고 있는데 이게 재고 관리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뭐 중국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상품이 품절이 돼도 똑같은 상품 판매하는 다른 판매자를 찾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이 국내 식품 위탁 같은 경우는 국내 도매 사이트에서 찾은 상품이다 보니까 좀 대체 상품을 찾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역시 저는 어, 중국 구매대행이 제일 쉬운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신다면 어, 나는 일본에 대해서 조금 뭐 문화라든지 뭐 잘 나가는 브랜드 이런 것들을 조금 안다. 그리고 전문몰을 만들어서 단골 고객을 모으고 싶다라고 하면은 일본 구매대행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고 마케팅이나 광고 부분을 조금이라도 알고 있다라고 하면은 경쟁 강도는 좀 낮고, 어, 광고로서 충분히 매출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국내 식품 위탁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사실 근데, 어, 광고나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뭐든 다 잘하실 것 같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온라인 판매에 처음 관심을 가지게 됐다. 그래서 온라인 판매에 대해서 잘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일 만만한 게 중국 구매 대행이에요. 이거는 지식재산권이나 정가품 이런 것만 잘 피해 주시면 하기가 제일 쉽거든요. 왜 그러냐면 다른 사업들보다도 에이아이나 뭐 자동화, 반자동 프로그램, 상품 등록 프로그램, 소싱 프로그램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툴들의 도움을 받으면 제일 하기 쉬운 게 중국 구매 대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나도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 부분만 좀 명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세 가지 사업 다 전부 다 매력적이지만 세 가지 사업을 한꺼번에 시도하는 것은 정말 독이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에도 저기에도 신경을 좀 덜 쓰게 되기 때문에 아무것도 되지 않는 거예요. 저는 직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를 다 하고 있지만 세 가지 절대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를 꾸준히 하되 올바른 방향으로 가시게 되면 절대 노력을 배신하지 않는 그런 사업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